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오늘은 그냥 제 얘기를 좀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 원래 눈썹 문신을 지우러 가는 날이었거든요. 아, 근데 다른 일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못 갔어요. 그래서 거기 예약이 많아가지고 일주일이 연기됐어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요. 눈썹을 하루빨리 지워야 새로운 눈썹을 하잖아요. 눈썹 때문에 진짜 너무 속상해요. 아, 다른 거는 다 제끼고 눈썹 지우는 레이저를 하러 갔었어야 돼요. 진짜 바보같이 오늘 못 간 거를 아직까지 후회하고 있잖아요. 미련이 많은 스타일이 아니에요. 안 되면 안 되나 보다. 행복회로 혼자 돌리거든요. 아, 다 뜻이 있겠거니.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려고 이거는 못했나 보다. 맛있어요.
괜찮으시죠?
나름 긍정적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후회가 되더라고요. 다른 일을 하지 말고 눈썹을 지우러 갔었어야 돼. 막 이런 생각이. 아, 그리고 진짜 근본적인 후회는 눈썹 문신은 정말 잘하는 데서 했어야 돼. 이게 근본적으로 후회가 되는 거고, 눈썹을 정말 처음 했을 때 얼마나 심하게 이상했었냐면 그걸 제가 찾았잖아. 또 카메라 사진 보다가 그렇게 눈썹이 이상한 상태에서 살다가 눈썹이 막 흐려지는데 얼룩덜룩하게 흐려지니까 이거는 대책이 안 서니까 지우자, 레이저로. 그냥 슥 지워지는 거였으면 다시 눈썹을 했을 텐데, 아, 이거는 진짜 얼룩덜룩이어가지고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레이저로 지우고 있는데 빨리 지워야죠. 이거 원래 눈썹에 아니라 속눈썹에 하는 거거든요. 그냥 막 발라, 이렇게 맨날. 이렇게 바른다? 그 다음에 지워졌나 확인하고 싶어서 또 밀어. 그러니까 제가 눈썹이 지금 없는 게, 눈썹 레이저로 지우면 눈썹 숱이 안 나는 게 부작용이래요. 그 부작용이 아니에요, 여러분. 맨날 이렇게 바른 다음에 잘한다? 어느 정도? 잘하면 눈썹 문신이 얼마큼 지워졌는지 확인하려고 내가 또, 또 밀어. 바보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거야. 영향을 주고 잘하게 하고 또, 또 밀어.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람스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먹는 거에 한이 맺혀가지고 오늘 또 뷔페를 갔다 왔어요. 일주일에 세 번 뷔페 갔다 왔어요. 미쳤나봐요. 진짜 미쳤나봐요. 그래서 살이 지금 엄청 쪘어요. 사 킬로그램가 쪘어요. 저 매일 수영을 하거든요. 근데 사 킬로그램가 쪘어요. 제가 거상을 했잖아요. 거상을 했는데 거상에 대한 얘기가 티 안 난다, 별로 효과 없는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해명 영상도 올렸어. 제가 한 거상은 미니 거상입니다. 전면을 다 당기는 게 아니고 여기만 살짝 이 턱선 라인만 잡은 겁니다. 여기는 전혀 안 건드렸다. 그래서 여기가 그대로 있는 건 당연한 거다 라고 막 변명 아닌 변명을 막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laughs> 거상에 대한 디엠이 되게 많이 와요. 잘 된 것 같다고. 그래서 저도 요즘에 얼굴을 천천히 보면은 많이 처졌었는데 턱선이 이제 조금 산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살은 쪘어. 살은 쪘는데요. 오히려 여기 이런 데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제가 문제는 팔자주름은 고민이잖아요. 언니 여기를 실리프팅으로 여기만 조금 당기면 더 어려 보일 것 같아요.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해주시거든요. 실리프팅을 제가 안 해본 게 아니에요. 해봤어요. 세 번, 네 번 했거든요. 근데 만족치가 않은 거예요. 아프기만 하고. 실리프팅이 제가 봤을 때는 어떠냐면 진짜 아파. 너무 아파요. 할 때도 아프고 쫙 당겨 있으니까 뭐 하고 나서도 아파요. 너무 아파. 진짜 아프다라고 했는데 어느 순간 아픔이 없어져. 그러면서 이제 어? 실리프팅 효과가 있나? 라고 하는데 한 일주일 지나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기분이거든요. 근데 실리프팅을 하기 전에 이만큼 처져 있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자연스럽게 처졌으면 이 상태에서 이만큼이 처졌을 거 아니에요. 근데 실리프팅을 하고서 풀렀더니 이렇게 처져 보이는 거야. 그러면 의사 선생님들은 아, 이거는 처질 걸 잡아놨다가 노니까 그냥 그게 처진 거다. 네 원래 처진 네 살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 더 처진 것 같아요. 저는 실리프팅을 하고 나면 더 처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기가 싫고 뭐 하기가 무서워요. 아픈 것 때문에 하기가 싫고 효과가 떨어진다면 더 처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 그래서 실리프팅은 하기 싫고 피부과 시술은 뭐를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면 저는 그냥 상담을 받아보고 지금 내 피부에 맞는 거를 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디엠이 와요. 효과가 제일 컸던 레이저가 뭐였어요? 라고 물어보시면 원장님과 상담을 하셔가지고 지금 현 피부에 맞는 레이저 시술을 해라. 제가 드릴 수 있는 대답이거든요. 근데 화장품은 달라요. 써보니까 좋은 게 진짜 있더라고요. 어떤 언니가 그러더라고 나한테. 화장품을 그렇게 많이 쓰면 진짜 화장품이 효과가 있어? 화장품에 대한 효과가 뭐 얼마나 있겠어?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발라보면 다른 화장품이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써보면 좋은 화장품들이 있더라고요. 딱 발라보면 진짜 좋구나 이걸 느끼고 며칠 발라보면 피부가 맨들맨들하고 윤기가 막 족발 껍질 콜라겐 덩어리 그거 먹고 나면 다음날 얼굴에 막 기름이 돌면서 막 아시죠? 그 피부가 계속 유지가 되는 화장품들이 있다니까요. 제가 피피엘을 받은 화장품인데 가격도 되게 착하고 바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발라보니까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제가 왜 전에 했던 피피엘 광고처럼 자, 메이베나 칠십삼 주름크림이에요. 메이베나 칠십삼 주름크림은 단 이 주면 확실하게 옅어지는 팔자주름, 눈가주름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칠십삼 퍼센트의 단백질과 특허 성분으로 배합된 칠십삼 주름크림이거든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제 진솔한 얘기를 하냐면 써보니까 진짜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주고 싶었고 가격도 진짜 그냥 주름크림 살 거면 그냥 이거 사세요 라고 할 정도로 되게 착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제형은 아이크림 같아요. 아이크림. 아이크림처럼 약간 이렇게 꾸덕지거든요. 제형에서도 단백질이 느껴지는데 hydrolyze 쌀 단백질이래요. 원래는 정제수 쓰잖아요, 화장품 만들 때. 근데 이거는 hydrolyze 쌀 단백질 칠십삼 퍼센트를 함유해서 이름이 칠십삼 주름 크림이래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를 팔자랑 눈가랑 그리고 제가 이마에 필러를 넣은 거거든요. 필러를 한 이 년인가 삼 년 전에 넣었는데 약간 자글자글해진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이마 필러를 빼라는 분도 있고 넣으라는 분도 있고 막 그래요. 여기가 주름 경계지니까 이마 필러를 빼라 하시는 분이 있고, 오히려 또 여기를 또 채워라, 관자놀이가 너무 죽었으니까 필러를 여기를 채워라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얼굴에 뭘 넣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지방분해 주사라든지 탄력 주사라든지 막 이런 주사를 되게 많이 맞았었는데, 저는 처짐의 원인도 막 그런 것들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린 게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할 정도로 처짐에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았던 사람이라 여기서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다 없어진다고는 하지만, 그리고 여러분들도 더 이상 하지 말라고 하니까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그냥 간혹 가다가 그러니까 모공 레이저는 할 거예요. 토닝 같은 거 있잖아요. 진짜 약한 거. 그런 토닝 같은 건 할 건데, 여기도 다른 건 뭘 안 넣을 거라서 되게 많이 써가지고 별로 안 남았는데 지금 튜브형이어가지고 티가 안 나거든요. 근데 이거 이 주만 써보면 안다고 하는데 저 한 한 달 정도 썼어요. <laughs> 그래서 영상 올리는 기간이 늦었어요. 한 한 달 써보느라고. 근데 진짜로 되게 만족하고 정말 써보세요, 여러분. 가격도 삼만 원대, 십만 원대도 되게 많잖아요. 좋은 거 살라고 치면. 근데 삼만 원대에 주름크림 보기 드물지 않아요? 진짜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독일 더마테스트사에서 excellent 등급 판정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그냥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써보니까 진짜 아니 화장품이 좋아봤자지 막 말씀을 하시는데 좋은 화장품이 있어요, 진짜 여러분. 발라보면 다른 화장품. 고가의 화장품들은 진짜 발라보면 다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고가가 아닌데도 너무 좋은 거지. 단백질을 칠십삼만 피피엠 채워서 칠십삼 주름크림이에요. 여러분, 제가 목주름도 되게 신경을 쓰여서 목주름 크림도 많이 바르는데 주름크림을 되게 많이 사면 비싸잖아요. 그런데 목주름 크림 영상 찾아봤더니 집에서 만드는 목주름 크림이 있더라고요. 핸드로션이랑 오일이랑 둘이 섞어가지고 목주름 크림을 만들면 얼굴에 바르기는 좀 겁나잖아요. 근데 목 정도야 그냥 어, 목은 괜찮잖아. 그래서 부담 없이 목주름 관리를 해라, 이런 영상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따라 까다가 그냥 주름 크림 듬뿍듬뿍 해가지고 목주름 마사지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메이베나 칠십삼 주름크림 설명서 보니까 크림의 장점인 영양감과 앰플의 장점인 발림성이랑 고농축 함량, 이거를 결합해서 새로운 형태의 크림 제품을 만든 거래요. 그러니까 그 영상에 나오시는 분들 막 핸드크림이랑 오일 섞어 만들으라고 하신 분들이 아, 그분들이 전문가가 아닌데도 허투루 만든 게 아니었구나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칠십삼 주름크림도 진짜 발림성이 되게 좋고 지금 저 영상 찍으면서 엄청 많이 발랐잖아요. 근데 이렇게 발림성이 좋은 거야. 여기 얼굴에도 쫀쫀하게 남아요. 메이베나 칠십삼 주름크림은 삼만 원대니까 그냥 휘뚜루마뚜루 얼굴 주름에도 바르고 목에도 바르고, 메이베나 칠십삼 주름크림 쓴 다음부터 얼굴이 팽팽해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진짜로 주름이 없어서 그런가 안면거상 효과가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다니까요. 전에는 안면거상 효과가 없다. 왜냐면 팔자주름이 너무 그대로 남아있다. 그래서 효과가 없다. 그랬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잖아. 근데 되게 효과가 좋다 그러면서 디엠을 보내주시니까 진짜 내가 요즘에 얼굴이 팽팽해진 것 같고 주름도 조금 옅어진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리고 또 제가 메이베나 칠십삼 주름크림을 검증을 해야 되잖아요. 발라보고 나 너무 괜찮아. 이거 가격도 착하고 난 효과가 있는 것 같아 라고 또 추천을 드리기가 내가 검증했다고 하는 게 너무 무섭잖아요. 그래서 검증이 됐는지 봤더니 네이버 쇼핑 일 위에다가 삼관왕까지 달성했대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마주름크림, 팔자주름크림, 이마주름 화장품 이렇게 삼관왕을 달성한 화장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후기까지 다 읽어봤어. 내가 너무 좋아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나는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진짜 그런가? 다른 사람 생각도 확인하고 싶은 거. 그래서 후기들도 봤는데 후기들도 다 칭찬 일색인 거예요. 너무 효과가 좋은 것 같다. 발림성 진짜 좋다. 발림성 진짜 좋아요, 여러분. 발림성이 진짜 진짜 좋아. 발라보면 알 거예요. 이거 딱 발라보면 아 너무 좋구나 딱 느껴져요. 그리고 할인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딱 적긴 것 같아요. 사가지고 엄마랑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거는 저희 엄마 거. 당연히 챙겼어요. 엄마 거. 여러분 진짜로 나이 먹으면서 색안 어두워지는 거, 그리고 주름, 그리고 이런 데 김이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세 개가 저는 제일 무섭더라고요. 효과 좋은 화장품 쓰면 좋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두 개, 세 개 사가지고 엄마랑 같이 아니면 언니, 친구랑 같이 나눠 가지면 될 것 같아요. 메이베나 칠십삼 주름크림으로 주름도 피고 내 마음도 활짝 핀 그런 날을 기록했어요. 감사합니다.